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. 관리소에 민원을 제기하는 주민의 논리는 단순해요.
내가 관리비를 내니까 다 해줘! 이건 궤변이에요. 관리비 내는 건 인정하지만 다 해달라는 건 인정할 수 없어요. 관리비는 공용관리비지 전용관리비가 아니거든요. 관리비의 사용 범위를 무한 확장하는 주장대로 해야 한다면 관리소는 아무도 근무할 수가 없을 거예요.
인터넷에 나온 모 기존 주민의 이야기예요.
정년 퇴직 후 아파트 관리소에 취업하게 됐어요. 노후 준비를 못해 암울한 저를 채용해주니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. 고마운 일터에서 즐겁게 근무하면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어요. 일할 때 제일 거슬리는 것은 황제 대접을 바라는 입주민이에요. 저는 관리소의 일은 공용부분 관리라고 생각해요. 아파트에 삼십 년 넘게 살고 있지만 이사할 때 외에는 관리소에 전화 안 해요. 전유부분 문제는 개인이 알아서 해결하는 거잖아요. 입주민은 공유부분 관리비를 내는 건데 저는 왜 전유부분 민원이 발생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. 민원이 들어오면 세대를 직접 방문하는 게 옳다는 소장님 말씀에 동감하여 세대에 가서 원인 파악을 해주면 된다고 생각했어요. 몰라서 개인 일을 해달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. 업체 에이에스를 받거나 업체를 불러 해결하거나 직접 구매하여 해결하라고 하면 구십 퍼센트는 이해하는데 악성 민원인은 언성이 높아져요. 관리비를 내는데 왜 안 해주느냐고 성질을 부려요. 삼 년 동안 이런 악성 민원인과 무지하게 싸웠어요. 전유부분 관리비는 십 원도 낸 적 없잖아요. 업주 사장이 직접 불러다가 내가 월급 주니 우리 집에 갑자기 티비가 안 오니까 빨리 가서 해결하는 거 아니에요? 공용부분 청소해야 할 미화원에게 내 집 청소해 달라는 거잖아요. 국가 세금 냈으니 세금으로 월급 받는 공무원 불러다 사적 민원 처리해달라고 하는 것과 다를 게 뭐가 있어요? 상대가 먼저 화내면 두 배, 세 배 화내고 상대가 욕하면 두 배, 세 배 욕했어요. 저는 절대 사과하지 않아요. 이게 조금 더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 공적인 업무라면 제가 책임지고 어떤 비난도 감수할 수 있지만 사적인 업무에 비난받고 욕먹을 이유가 없잖아요. 저와 싸운 주민은 저를 자르라고 요구해요. 소장님과 대표회장님이 사과하고 설득해도 막무가내예요. 위탁사에 전화해서 소장님을 자르라고 하니 소장님과 대표회장님이 머리가 아파요. 저 혼자 한 행동이 여러 사람을 참 힘들게 했어요.
그는 이렇게 결론을 내려요.
참 좋은 분들이 저 하나 보호하려고 힘들어하시는 걸 보면서 계약 만료 시점에서 짐을 덜어드리고자 스스로 사직서를 제출했어요. 어쨌든 세대 민원인과는 싸워서는 안 되겠더라고요. 그 여파가 너무 심해요. 아파트 위탁 계약 기간이라는 게 있어서 재계약이 안 되면 직원 모두가 일자리를 잃잖아요. 딱 삼 년 근무했는데 아파트는 일하는 곳이 아니라 버티는 곳임을 깨달았어요.
아파트는 책임감으로 성실히 일하는 곳이 아니에요. 악덕운이 울리면서 악성 민원인과 계속 싸우고 난 후 얻은 결론이에요. 잠시 쉬면서 이 바닥에서 오래 버틸 방법을 찾으려고 해요. 말도 안 되는 갑질 민원도 내가 해결해야 할 민원이라고 마음을 고쳐먹지 않으면 계속 싸울 수밖에 없으니 어쩌겠어요.
일단 주민과 싸우면 안 된다는 게 결론이에요.
관리비로 월급 받는 우리는 입주민 민원을 무조건 거절하기가 힘들어요. 세대 민원 처리를 거부하는 한 기사가 있었어요. 그는 공용이 아니면 본인 일이 아니라고 민원 전화도 받지 않았어요. 그로 인해 나머지 직원들이 힘들었어요. 세대 민원은 안 해주더라도 반발이 없게 처리하는 요령이 필요해요. 세대 민원 처리는 본인의 재량과 수단에 달려 있어요. 거절하면은 엄청난 논리와 명분이 필요하거든요. 혼자만 잘해도 안 되고 직원 모두가 일정한 원칙을 정해 밀고 나가야 해요.
어쨌든 인성 거지에게 황제로 대접해주면 안 돼요. 그 맛을 알면 영원히 우리를 피곤하게 하니까요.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